확실히 오랜만에 대중교통 타니까 힘들더라고. 아, 그리고 초음파 다행히 보였어.
아, 벌써?
어, 10짜리 두 개, 한 개. 근데 7 밑에 있는 게 이게 내막인지 난포인지는 아직 모르겠는데 그래서 다음 주에 채취하자.
딱 금요일 날에는 또 약 받으러 가는 거고.
아니, 한번 중앙 정도 보고. 요게 새로 늘었어요. 그리고 얘 거품 나면 안 된대, 섞을 때 쟤.
음,
걔는 주사가 좀 길다.
뭐, 어.
걔.
이것도 끝까지 넣어야 돼?
정말 야시키지 말아봐, 여보. 미안해.
음,
나 지금 숨 조절하고 있어. 다 왔는데.
다 왔어, 다 왔어.
아, 근데 아프다. 마지막에 아프다. 아, 엄청나지?
뭐, 음.
주사. 무서워 죽겠어.
섞을 때 용액 바늘이 바늘. 나 깜짝 놀랐어. 아, 이래서 영상에서 노란색 뚜껑 주사로 마시면 절대 안 된다고 하는구나.
응. 죽을 것 같아, 그거.
어,
피멍 들 것 같은데요.
음.
이게 주사 바늘이 오빠 자국이 엄청나. 어디다 맞아야 되냐? 벌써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럼 또 얼마나 아플까?
얘는 맞고 나면 간지럽대.
응, 긁지 말래. 아, 너무 무서운데, 이거.
바늘이 조금 기네.
여기다. 잠깐만 하고서 할래. 이거 약 떨어지는데.
바늘은 얇아.
아니야, 두꺼운데.
걔가.
아니야. 퍼고가 최고야.
아픈가?
근데 퍼고 자체가 좀 정성 있는,
느낌이야?
살짝 뻐근한데 고날과 퍼고의 사이.
음, 음,
나오는 것도 한참 걸려, 얘는.
음. 어, 나왔어, 배에서. 영웅.
누를 때 아픔 하나도 없어.
존나 길어.
<laughs> 한참 들어도 한참 걸려. 끝.
아유, 분리하는 것도 일이다.
버리면 되지 다.
끝.
이렇게 끝.
어, 모기 물린 것처럼 올라와.
겁나 간지러워.
아, 진짜? 근데 긁지 말라 했으니까.
내가 뜬, 우리는 뜬, 뜬, 열심히 주사 놓네. 몇 개나 필요할까요? 6개면 되겠죠. 아직 그 주사 바늘을 빼지 말아줘. 나 이거 뜯고 있어. 아,
난 만들어야 될 게 세 개야.
화이팅. <laughs> 난 이제 못 만들 것 같아.
난 주사 못 먹을 것 같아.
아니야, 너처럼 나도 그럴 줄 알았어, 여보. 아예 못 넣을 줄 알았어.
소독을 까먹을 뻔.
까먹으면 안 돼요. 나도 혈관에는 못 넣을 것 같아. 바쁘시구만요, 배간호사님.
네.
벌써 나왔어?
응.
빠르시네요. 아야야야야야, 아프다.
좀만 더.
그러면 아!
좀만 더.
아니 기다려봐. 아, 못 누르겠어. 아파서. 좀만 더가 아니라. 마지막에 아프네. 다시 봐도 적응 안 돼. <laughs> 나오는데 한참 걸리죠.
어. <laughs>
한참 걸리셔가지고.
한참.
<laughs> 그래서 얘는 안 아파. 근데 오늘은 퍼고만 조금 아팠고 마지막에 그렇게 막 아픈 거?
음.
오늘도 끝! <laughs> 숙제. 웃기지 마라. 아, 여보가 따라했잖아. 너무 웃겼어.
주사가?
<laughs> 빵 터질 뻔했어. 오늘도 끝입니다. 거의 한 10분 걸리네. 그치?
그래.
오랜만에 샘 공부하니까 머리가 아프네요. 와, 늦잠을 못 자네, 이것 때문에. 강제 새나라의 어린이가 되겠어. 왜 이렇게 코가 이렇게 막힌 소리가 나지, 여보?
막혔어. 한쪽이.
어디다 맞을까요?
금방 들어갈 거야, 75는.
잠깐만. 그렇겠지?
어.
끝났다. 고마워.
음, 참. 얘만의 냄새가 있어.
그치?
음.
약간 싸한 냄새. 그러면 150 남았어요 라고 얘기하면 돼. 펜 하나 득템. 과연 오늘은 또 무슨 변화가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 주사가 더 늘어나진 않겠지?
하나 늘겠지.
아니, 뭐가 하나 빠질 텐데 그러면?
어, 빠질 거야.
제 고날이 빠지겠지.
어, 고날. 고날이 제일 안 아픈데.
얘도 좀 빠졌으면 좋겠다. 고 녀석.
안 빠지지.
그래도 여보가 옆에서 해줘서 진짜 편해. 마음 준비하고 맞으면 되잖아 그냥.
어,
근데 살 없는 사람이 오히려 지금 주사 맞기 힘들대 이런 거.
맞아. 아파. 진짜 아파.
난 살이 많아서 괜찮나 봐. 이러려고 살을 키웠나? 와, 얘는 아직도 쉽지 않네.
아프지.
뽀글하게 들어. 오, 초당 제일 짧게 맞았다.
음.
끝난 줄 알았지? 주사까지 남아있지. 오늘은 3개. <laughs> 맞잖아.
올바르게.
또 병원 갑니다. 너 거의 뭐 똑같은 옷이다, 남편.
끝.
오늘도 병원 갑니다.
따봉.
나봉.
엄청 초음파 볼 때 동글동글동글한 게 배로도 보이고 초음파 언니 간호사 선생님이 엄청 찍었어. 오늘은 끝하고 영화 보러 갑니다.
우리 뭐 안 먹었지, 어제?
응, 바로 기절했는데. 여보 아직 안 좋은 좀 꿈 꿨어?
왜?
응, 이러더라.
저기,
그 전에.
아니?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
그런 됐어요. 천천히 맞는 게 킥이 한 손 같아. 얘도 빨리 맞으니까 좀 아프네.
정말?
퍼건데 오늘 안 아팠어.
버거.
신기하네. 오, 피 났다. <gasps> 얘 피 났다.
아이고.
근데 아픈 건 없었거든?
바늘이 뒤로 한번 밀려서 그럴 수도 있어.
뒤로 끝. 오늘은 지금 피 좀 많이 났어.